자, 오늘부터 기본 도형과 위치관계, 말하자면 이제 도형 파트의 첫 번째 시간입니다. 점, 선, 면. 그러니까 도형을 구성하고 있는 기본적인 요소들에 대해서 우리가 공부를 할 건데요. 이 세 가지는 우리가 도형을 공부하는 데 있어서 기본적인 요소라고 합니다. 그래서 점이 움직인 자리는 선이 되고 선이 움직인 자리는 면이 된다. 요 사실 우리가 직관적으로 인식할 수 있어야 됩니다. 무슨 말이냐면 점을 쭉 이렇게 한 방향으로 곧게 이어서 여러 개를 찍으면 하나의 직선이 구성이 되고요. 그거를 이리저리 움직이면서 찍으면 어떻게 됩니까? 곡선이 되죠. 점이 움직인 자리는 선이 나타나고, 하나의 선을 갖다가 그대로 옆으로 또 움직여 가면서 그 흔적들을 추적을 해보면 하나의 면을 이룬다는 거예요. 그럼 면도 역시 평면과 곡면이 있죠. 여기 휘어진 면을 우리가 곡면이라고 합니다. 이거는 이제 우리가 3차원적인 개념이죠, 사실은. 이거 이제 지면상에다 이렇게 그리긴 하지만 사실은 이건 이제 좀 입체적인 겁니다. 그죠? 평면이다, 곡면이다 하는 것은 좀 우리가 3차원 공간상에서, 입체적인 공간상에서 생각해 볼 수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선은 무수히 많은 점으로 이루어져 있고 면은 무수히 많은 선으로 이루어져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면이라고 하는 것을 선이 여러 개가 모여서 만들어진 것이 면이고, 그 다음에 선이라는 것은 점이 여러 개 찍혀서 모여서 만들어진 것이다. 이런 인식이 필요합니다. 이런 생각이 필요해요. 자, 평면도형, 입체도형 하는 구분이 있습니다. 평면도형이라는 것은 삼각형, 사각형, 원 등과 같이 한 평면 위에 있는 도형을 우리가 평면도형이라고 하고요. 입체도형은 직육면체, 원기둥, 구 등과 같이 한 평면이 있지 않은 도형, 요거를 입체도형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공간상에 존재하는 거죠. 초등학교 때 기본적인 이런 도형에 대해서 우리가 공부를 한 것이 있습니다. 그거 잘 기억하시고요. 그거에 이어서 이제 공부를 하는 거니까. 자, 그 다음에 교점과 교선이라고 하는 개념이 있습니다. 교점이라는 건 교는 만난다는 얘기거든요. 만나는 점이라는 얘기죠. 그래서 선과 선이 만나거나 혹은 선과 면이 만나서 생기는 점을 교점이라고 합니다. 선 두 개가 이렇게 딱 만나면 거기서 점이 하나 생기는데 그게 교점이 되고요. 면과 어떤 선이 만나는 것도 하나의 점에서 만날 수 있는데 그걸 역시 교점이라고 합니다. 자, 그런데 교선이라는 게 있어요. 면과 면이 만나서 생기는 선이 교선이다. 면과 면이 만나면 선이 생기는 게, 점이 생기는 게 아니라 선이 생겨버립니다. 그죠?
그리고 요건 또 뭐예요? 요거는 이 원기둥하고 요 평면하고 사각형 평면하고 만나서 원이 생겼죠. 이것도 한 일종의 교선입니다. 교선이 직선으로 나올 수도 있고요. 이렇게 곡선 혹은 어떤 도형으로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이런 기본적인 어떤 그 용어들, 우리가 이름을 붙인 거, 그것이 어떤 것들인가 하는 것을 여러분이 알고 넘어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여기 옆에 보면 입체 도형에서의 교점과 교선의 개수는 다음과 같다 이렇게 되는데, 교점의 개수는 꼭지점의 개수와 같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직육면체 같은 걸 한번 보겠습니다. 평면에다가 이렇게 좀 그릴게요. 자, 물론 뒤에도 이렇게 있죠. 이렇게 이제 안 보이는 면 이렇게 점선으로 많이 표시를 합니다. 교점의 개수는 뭐예요? 꼭지점의 개수가 바로 교점의 개수다. 이 교점의 개수가 어떻게 생긴 겁니까? 지금 요 모서리, 이걸 모서리라고 그러죠. 이 모서리들이 만나서 생긴 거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또 교선의 개수는 모서리의 개수와 같다. 이 교선이라고 하는 건 뭐예요? 요 교선. 이 교선이라고 하는 건 이 평면과 요 평면이 만나서 생기는 교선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니까 바로 모서리가 곧 교선입니다. 입체도형에서는 이제 그렇게 따질 수 있다라는 것이고요. 뭐 별로 어려운 내용 아니니까 여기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밑에 확인 문제 한번 해보죠. 자, 확인 1번은 오른쪽 그림과 같은 삼각뿔에서 다음 물음에 답해라. 이것은 평면도형인가 입체도형인가? 비록 평면에 그려놓긴 했지만 이것은 삼각뿔이라고 하는 입체도형입니다. 그죠? 입체도형. 몇 개의 면으로 둘러싸여 있는가? 면이 몇 개입니까? 하나, 둘, 저 반대편에 있는 셋, 그리고 밑에 있는 넷. 네 개의 면으로 둘러싸여 있죠. 교점의 개수는 요 꼭지점들을 우리가 세면 됩니다. 총 4개고요. 교선의 개수는 이 모서리의 개수를 세면 되죠. 여기 하나, 둘, 세 개 있고 여기 하나, 둘, 세 개 있으니까 총 6개가 됩니다. 이렇게 도형을 보고 면이나 혹은 뭐 선의 개수를 세는 거, 이런 것도 좀 연습을 해 두셔야 돼요. 쉬운 내용이지만 까딱 잘못하면 또 하나 빼먹거나 겹쳐서 셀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것도 약간의 훈련은 필요합니다. 자, 이어서 확인 2번 계속해보죠. 오른쪽 그림 같은 직육면체에서 다음을 구해라. 모서리 CD, CD라는 모서리와 CG라는 모서리. CG는 뭐예요? 요거죠. 얘하고 얘의 교점. 그거는 당연히 꼭지점 C가 되죠. 꼭지점 C. 그 다음에 면 BFGC. BFGC 뭡니까? 찾아보세요. BFGC. 요 앞에 있는 요 면을 얘기하죠. BFGC. 그 다음에 EFGH. EFGH. 요거죠.
자, 이 면과 요 면의 교선 당연히 뭐겠습니까? 요 앞에 요 밑, 맞아, 모서리 FG가 되겠죠. 그래서 FG 뭐 모서리라고 써줘도 되고요. 모서리 아니면 위에다 이렇게 선을 하나 그어서 표현하기도 합니다. 자, 이런 문제 뭐 별로 어렵지 않죠. 두 번째 개념으로 가겠습니다. 자, 개념 두 번째에서는 직선, 반직선, 선분 이런 개념들이 나오는데요. 직선이라고 하는 것은 서로 다른 두 점 AB를 지나 양쪽으로 한없이 곧게 뻗은 선을 말한다. 그래서 AB 해놓고 양쪽 그 화살표가 있는 그런 선을 위에다가 이렇게 붙여줍니다. 그러니까 직선이란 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라는 게 없고요. 한도 끝도 없이 계속 이어져 나가는 거예요. 따라서 이 직선이란 건 길이를 물어볼 수가 없습니다. 한도 끝도 없이 커지니까 무한히 길어요. 자, 반직선 AB라고 하면 점 A에서 시작해서 점 B 방향으로 한없이 곧게 뻗은 선을 말한다. 그래서 위에랑 뭐가 다릅니까? 한쪽에 화살표가 없죠. A에서부터 출발해서 B로 쭉 나간다. 그러니까 이건 시작점이 있는 거예요. 얘는 뭐 시작점이 없지만 그 직선은, 반직선은 여기를 시작해서 저쪽으로 쭉 뻗어나가는 거죠. 이렇게 한도 끝도 없이. 이건 양쪽으로 뻗어나가는 거고, 이를테면. 그러니까 이것도 길이는 없습니다. 이것도 무한히 길죠. 그러나 이건 이제 방향이 있다는 거에 주의해야 돼요. 직선은 방향이 없지만 얘는 방향이 있습니다. 자, 반직선은 시작점과 방향이 모두 같아야 같은 반직선이므로 AB와 BA, 그러니까 AB라는 반직선과 BA라는 반직선은 같다고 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직선은요, AB 직선과 BA 직선이 같다고 할 수 있어요. 그죠? 예, 이건 뭐 방향 양쪽으로 다 가니까 어차피. 그거 좀 주의하시고요. 그 다음에 선분이라고 하는 건 뭐냐? 직선 AB의 점 A에서부터 B까지 부분만 의미한다. 그러니까 선분은 길이라는 게 있어요. 요걸 길이라고 합니다. 얘 얼만큼 기냐 하는 것을 자로 재면 요거의 길이가 나오죠. 한이 있는 겁니다. 끝이 있는 거예요. 근데 이제 직선이나 반직선은 한도 끝도 없이 나가기 때문에 길이를 물어볼 수가 없습니다. 되시겠죠? 그리고 선분의 경우에도 역시 선분 AB라고 하나 선분 BA라고 하나 이거는 뭐 마찬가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반직선만 이걸 바꾸면 달라지는 것이죠. 되시겠죠? 자, 그 다음에 직선의 결정 조건이다 하는 게 나오는데, 한 점 A를 지나는 직선은 무수히 많지만 서로 다른 두 점 A, B를 지나는 직선은 오직 하나뿐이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두 개의 점이 딱 주어지고요. 두 개의 점이 주어지고 이 두 점을 동시에 지나는 직선을 그어봐라. 그러면 누가 그어도 요거 하나밖에 그을 수가 없습니다. 그죠? 하지만 한 점을 지나는 직선을 그어봐라. 그러면 이거는 뭐야? 이 점을 지나는 직선은 굉장히 많은 거죠. 어떻게든 지날 수 있는 거니까. 이게 지금 그 얘기 아니겠습니까? 한 점을 지나는 직선은 무수히 많고 두 점 지나는 직선은 오직 하나다. 자, 그러니까 어느 하나의 직선을 결정해 주려면 점 두 개만 이렇게 알려주면 하나의 직선이 딱 결정이 돼버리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두 점 사이의 거리라고 하는 개념이 있습니다. 두 점 사이의 거리는 바로 두 점 AB를 이은 선분의 길이가 바로 두 점 사이의 거리입니다. 위에서 잠깐 얘기했죠. 이걸 두 점 AB 사이의 거리를 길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선분에서만 있는 거죠. 반직선이나 직선은 얘기할 수 없고요. 그 다음에 A와 B를 이렇게 곧게 직선으로 이어야지 꺾은 선이나 곡선으로 이으면 이거는 우리가 거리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않습니다. 선분의 길이를 우리가 거리라고 얘기합니다. 그죠? 자, 선분의 길이도 마찬가지로 AB의 길이나 BA의 길이나 뭐 마찬가지인 거죠. 바꿔서 얘기해도 됩니다. 자, 선분 AB의 길이가 7cm일 때 이렇게 나타내고 선분 AB와 선분 CD의 길이 같을 때 이렇게 등호를 이용해서 나타냅니다. 이게 이제 선분 표시예요. 선분 표시. 위에 화살표가 없는 것이 선분 표시입니다. 자, 그 다음에 선분 AB의 중점이라고 하는 개념이 있는데요. 이건 선분 AB 위의 점으로 양 끝점에서 같은 거리에 있는 점 M을 말한다. 양 끝점에서 같은 거리에 있는 점. 그럼 이 점에선 양 끝에 이르는 거리가 같다. 요거에 딱 중간에 있는 점을 얘기하는 거죠. 그걸 M이라고 많이 표시합니다. 그래서 AM과 BM은 길이가 같다. 그리고는 AB 전체 길이의 2분의 1에 해당한다. 너무 당연한 얘기죠. 어? 이건 뭐 어렵지 않은 얘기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쉽게 이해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밑에 확인 문제 보겠습니다. 우리가 지금 여러 가지 용어에 대해서 하나씩 이제 배워가고 있는데요. 기억을 잘 하셔야 돼요. 자, 확인 3번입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이 직선 L 위에 세 점 ABC가 있는데요. 다음 보기 중 서로 같은 것을 나타내는 것끼리 모두 짝지어라. 자, 직선 AB를 얘기하는 거고 반직선 AB를 나타내는 거고 뭐 다 비슷비슷합니다. 자, 같은 것끼리 짝짓는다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될까요? 일단 이 직선 AB하고 같은 것은 뭐라고 하면 되겠습니까? 뭐 직선 BA도 있겠고요. 자, 직선 CA가 있습니다. 직선은 직선끼리 같겠죠. 왜 AB하고 CA가 같으냐? AB도 요 두 점 지나는 직선 이거 L을 의미하고 CA도 요 두 점 지나는 직선 L을 의미하니까 결국 직선 L을 의미해요. 뭐 BC라고 말해도 되죠. 그죠? BC라고 말해도 됩니다. BC가 있긴 한데 이건 반직선이기 때문에 안 됩니다. 그래서 얘하고 얘하고 둘이 같은 애들이고요. 그 다음에 반직선 AB 여기서부터 이렇게 해서 쭉 나가는 걸 얘기하죠. 얘랑 같은 거 있습니까? 얘가 있습니다. 얘하고 얘가 같다고 하시면 돼요. 왜 그렇습니까? AB나 AC나 뭐 B로 가든 C로 가든 어쨌든 A에서부터 시작해서 이쪽 방향으로 한두 끝 없이 쭉 가는 거니까 얘네들은 같은 거라고 보시면 돼요. 되겠습니까? 예. 그 다음에 그런 면에서는 뭐예요? 또 예를 들어서 뭐 CA하고 CB라는 반직선, CA, CB라는 반직선이 또 같겠죠.
그 다음에 근데 여기 나와 있지 않습니다. 여기 뭐가 나왔냐면 CA라는 선분이 나와 있네요. 선분이. 그런데 이 선분도 말이죠. 얘하고 AC라는 선분하고 같습니다. 이거 두 개는 바꿔도 된다 그랬죠? 선분의 경우에는. 그죠? 그 다음에 BA하고 BC의 지금 뭐야? 얘는 선분이고 얘는 반직선이죠? 얘네들은 둘이 같을 수가 없네요. 그러니까 세 쌍이 서로 같은 것을 나타냅니다. 자, 말장난 같지만 이거 잘 알아두셔야 돼요. 자, 계속해서 확인 4번 보겠습니다. 오른쪽 그림에서 점 M이 선분 AB의 중점일 때 네모안에 알맞은 수를 넣어라. 자, AB의 길이는 AM 길이의 몇 배냐? 당연히 2배죠. 그죠? 그 다음에 MB의 길이는 AB의 길이의 몇 배냐? 요 길이는 요 길이의 몇 배냐? 당연히 2분의 1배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BM이 4cm이면 AB는 얼마냐? 자, BM하고 AB는 2배 차이죠? 그러니까 얘는 얼마가 돼? 8cm가 될 겁니다. 자, 뭐 애들 장난도 아니고 이런 문제 틀리면 창피합니다. 자, 되셨죠? 자, 이 단원에서는 우리가 지금 가장 기본적인 그 용어들을 익혔는데, 기본적인 용어의 정의라 그럴지라도 여러분들은 꼼꼼하게 좀 외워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용어의 정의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자, 여기까지 정리되셨으면은 이제 다음 강에서 핵심 유형 익히기 문제 하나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형 1번. 오른쪽 그림과 같은 입체 도형에서 교점의 개수를 A개라고 하고 교선의 개수를 B개라 할 때 B-A 값은 얼마냐? 자, 교점의 개수는 꼭지점의 개수를 세면 된다 그랬죠? 꼭지점의 개수 12개입니다. 그죠? 그래서 A가 12개. 교선의 개수는 몇 개입니까? 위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있고 이 모서리의 개수를 세면 되는 거잖아요. 교선이라는 것은. 그죠? 평면과 면, 면과 면이 이제 만나서 생기는 교선은 모서리와 같다 그랬으니까 위에 6개 있고 밑에 6개 있고 옆에 그것들을 이어주는 게 또 다시 모서리가 6개가 있습니다. 6, 3, 18, 18개죠. 그죠? 그래서 18에서 11을 빼니까 그 차는 6이 되겠죠. 되십니까? 자, 유지해 보시고 다음 문제로 가십시오. 자, 유형 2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직선 L 위에 세 점 ABC가 있을 때 보기 중 옳은 것은 모두 고른 것은, 자, AB라는 직선과 AC라는 직선은 같은 것이다. 둘 다 이건 뭐야? L이라는 직선을 나타낸 것이죠. 그래서 AB로 쓰나 AC로 쓰나 어차피 끝도 없이 계속 가면은 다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맞는 얘기가 되고요. 되시죠? 그 다음에 니은은 뭐야? ACCA. 반직선입니다. AC는 이렇게 가는 거고요. CA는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가는 거니까 이거는 같지 않죠. 반직선은 요거 두 개 바꾸면 달라집니다. 직선하고 선분은 마찬가지지만, 그래서 AB, BA 뭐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하나 어차피 이 두 개 이은 거니까 선분은 두 개 마찬가지다. BA하고 CA. 자, BA는 이쪽 이렇게 가는 거고 CA는 이렇게 가는 건데 다 이쪽 방향으로 가긴 하지만 어때요? 시점이 다르죠. 그래서 두 반직선은 같지 않습니다. 되시죠? 그래서 옳은 것은 기역과 디귿만 되겠네요. 자, 쉽죠? 예. 자, 유제 풀어보시고 다음 문제로 가십시오.
자, 유형 3번은 직선, 반직선, 선분의 개수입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은 4점 A, B, C, D에 대하여 다음을 구하여라. 단 어느 세 점도 한 직선 위에 있지 않다. 지금 뭐 그림에 봐도 그렇죠? 자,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개수. 4개의 점 중에서 어느 두 점을 지나는 직선 어떻게 될까요? 직접 그어보면 됩니다. 자, A, B를 이렇게 이어서 우리가 직선을 만들 수도 있고요. AC를 가지고 만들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AD를 가지고 만들 수도 있고, 뭐 이렇게 다 한번 그어보세요. 일단 우리가 생각하기를 네 점을 이렇게 이어가지고 사각형 모양이 생각이 되고, 그 다음에 그 대각선도 그을 수 있으니까 총 몇 개입니까? 총 6개라고 하면 되겠죠? 6개. 그 다음에 두 점을 지나는 반직선의 개수는 몇 개냐? 지금 하나의 직선이 있을 때요. 하나의 직선이 있을 때 요 점을 시점을 해서 이쪽 방향으로 갈 수도 있고, 그죠? 그 다음에 요 점을 지나서 이쪽 방향으로 갈 수도 있고, 그렇죠? 그러니까 직선 하나에 두 개씩이 나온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그럼 직선이 아까 6개라고 했으니까 얘는 총 12개가 있겠죠. 되십니까? 누구를 시점으로 하느냐에 따라 다르죠. 물론 얘를 시점으로 하고 이쪽으로 갈 수 있고 저쪽으로 갈 수 있지만 여긴 점이 없지 않습니까? 두 점을 지나니까 이쪽으로 가는 것밖에 없죠. 얘는 여기서 시작해서 이쪽으로 가는 것밖에 없고, 그래서 한 직선에서 두 개씩 반직선이 나온다. 그렇게 생각하면 12개가 되는 것이 당연합니다. 그 다음에 두 점을 지나는 선분의 개수. 선분의 개수는 뭐예요? 지금 이 직선에서 이 밖으로 삐져나와 있는 부분들 빼면 그게 이제 선분 아닙니까? 그래서 직선의 개수와 같습니다. 이 경우에는. 그래서 얘도 6개가 되겠죠. 되시죠? 자, 이거 개수 세는 거 뭐 우수어 보여도 잘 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계속 나옵니다. 자, 옆에 유제해 보시고 나서 유형 4번으로 가겠습니다. 자, 아래 그림에서 점 M은 AB의 중점이고, 그럼 이제 이거는 뭐예요? 요 길이 두 개 같다는 얘기 아니겠습니까? 얘랑 얘랑 같다. 그 다음에 점 N은 MB라는 선분의 중점이다. 그럼 또 얘하고 얘가 길이가 같다는 얘기죠. 길이 같은 거 똑같은 걸 이렇게 표시하겠습니다. 자, 이때 옳지 않은 것은 그랬어요. 자, 그러면은 AM은 2분의 1 AB다. 자, AM 요거는 AB의 딱 절반이다. 이거 맞는 거죠. BM은 BM 요거 BN의 2배다. 역시 맞는 얘기고, 그림에서 다 알 수 있죠? BN은 뭐예요? 요것은 3분의 1 AB다. AB의 3분의 1입니까? 아니죠. 절반에 다시 절반이니까 4분의 1이죠. 4분의 1. 요게 4분의 1이 됩니까? 이거 틀렸죠. 자, 옳지 않은 거 고르는 거니까 3번이 되겠네요. 딴 것도 확인해 봅시다. MN은 4분의 1 AB다. 요 길이는 전체의 4분의 1이다. 그죠? 전체의 반에 다시 반이니까.
4분의 1이죠. 그 다음에 AN은 4분의 3 AB다. AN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죠? 표시해볼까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어떻게 됩니까? 그 AB 요거 전체의 4분의 3에 해당한다. 여기 이렇게 딱 해보면 똑같은 거 4개로 4등분 된다 말이죠. 그 4등분 된 거 중에 3개니까 4분의 3 맞죠? 그래서 다 옳고 틀린 것은 3번 뿐이다 하는 거 금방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되셨죠? 자, 유지해보고 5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5번은 다음 그림에서 두 점 MN은 각각 AC, BC의 중점이다. AB가 10cm일 때 MN의 길이는 얼마냐? 자, 선분의 길이를 물어봤습니다. 지금 M과 N이 AC, BC의 중점이라고 했으니까 얘랑 얘랑 길이 같고요. 요거랑 요것도 길이가 같습니다. 근데 10cm죠. 그죠? 10cm인데 지금 뭐예요? 요걸 기점으로 해가지고 두 부분을 일단 나눈 걸로 볼 수 있고요. 근데 중요한 거 있습니다. 요거 두 개, 요거 두 개에서 총 4개 합이 10이니까 요거 두 개, 요렇게 두 개 짝지어서 요 절반을 삼으면 얘하고 얘하고 두 개 합쳐서 5cm가 되겠죠? 5cm. 그러니까 MN이라고 하는 게 바로 그거잖아요. 얘네들을 어떻게 갈라는지 몰라도 어쨌든 얘하고 얘는 전체 절반이라는 건 확실하죠. 그래서 5cm라는 걸 우리가 금방 알 수가 있습니다. 요 세모 부분이 몇 cm고 MCO 요 부분이 몇 cm인지는 모르지만 어쨌든 하나하나 하면은 전체 절반이 될 것이다. 그건 알 수 있다는 거죠. 자, 요런 식으로 이제 좀 찾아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유지해 보시고 6번으로 가십시오. 자, 유형 6번. 다음 그림에서 두 점 MN은 각각 AC, BC의 중점이고 MN의 길이가 15cm입니다. 그러면은 AC 대 BC가 2대 1일 때 BC의 길이는 얼마냐? 지금 요 정보가 중요하죠. AC 대 BC가 2대 1이다. 그러면 요거 하나일 때 요게 두 개란 얘기고요. 그리고 M과 N은 요 각각의 중점이라 그랬어요. 중점. 그러면 뭐라고 하면 됩니까? 얘하고 얘하고 길이가 같고 얘하고 얘하고 길이가 같다. 이렇게 그림으로 좀 표시를 해 놓겠습니다. 이때 우리가 구하는 건 BC의 길이니까 요만큼이죠. 그죠? 예. 자, 근데 여러분 이걸 생각해 봅시다. 지금 동그라미 하나, 세모 하나 합쳐서 지금 15가 된 거죠, 지금. 그럼 동그라미 두 개, 세모 두 개 합치면 이 전체는 얼마가 될까요? 위에 5번에서 본 것처럼 이건 얘 두 배가 되니까 30cm가 될 거예요. 그지? 자, 그랬을 때 지금 이 30cm를 2대 1로 말하자면 갈랐으니까 2대 1, 30 곱하기 3개 중에 2개죠. 그래서 3분의 2가 돼요. 뭐가? 얘가. 이게 말하자면 동그라미 2개죠. 동그라미 2개. 2배의 동글뱅이에 해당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뭐야? 이건 0이 아닙니다, 지금.
이렇게 해서 10. 그래서 얼마입니까? 20. 그러니까 동글뱅이는 10이네요. 10. 그래서 요거를 10이다 알아냈죠. 그럼 얘도 10이죠? 그리고 10, 10 했으니까 얘도 10이죠. 30cm. 그러면 그걸 다시 반쪽 했으니까 세모는 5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죠? 자, 그래서 BC의 길이라는 것은 B에서 C까지 이거는 요거 두 개니까 10cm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답은 1번이 됩니다. 자, 어렵지 않죠? 네. 자, 쉽더라도 유제 꼭 풀어보고 연습하신 다음에 다음으로 넘어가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수고하셨습니다.